강원 그리고 고무열 선수 오늘 경기의 영웅입니다. 따라서도 플레이의 양상을 조금 변화를 줄 수도 있겠어요.
기본적으로 이제 비가 많이 내리게 되면 패스를 짧게 연결하는 팀들이 조금 곤란하다고 합니다.
예, 예, 적극적으로 압박. 세 명이 달라붙는 수원 삼성. 돌아섰어요. 빠져나갑니다.
아, 네.
빠져나왔습니다.
세 경기 무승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오늘 이 두 팀이 굉장히 절박할 겁니다.
그렇습니다. 고무열 선수가 찔러줬고 태클! 막아냈습니다.
상민.
역시 약한 갑니다. 고무열의 오른발! 골!
우와!
고무열의 엄청난 골이 터집니다.
와, <laughs> 이거 원더골입니다.
와, 정말 경기장을 찢어버리는 고무열 선수의 미친 프리킥! 다시 박대원에게, 하지만 패스가 약간 부정확했습니다. 박대원 선수의 반칙.
카드 나올 것 같아요.
네, 바로 이 장면이 나옵니다.
유리하게 돌아서네요. 이거는 뭐 카드랑 바꾼 거죠. K리그이기 때문에 파트너가 지금 좀 받쳐줘야 되는데 유주안 선수가 지금까지는 그렇게 날카로운 움직임 같지는 않아요.
맞아요. 네. 예.
김상민 선수의 수원이 빠르게 전환을 할, 할 어떤 여지를 별로 안 줘요.
네. 고무열이 빠져나왔습니다. 고무열, 고무열 뒤쪽에서의 태클!
자, 반대 주명규예요.
하지만 그대로 이어집니다.
김대원이에요.
오른쪽 찬스요. 슈팅 맞고 굴절.
하진 않는데 저도 아까 플레이 보면서 어, 잘 빠집니다.
그렇죠. 어, 또 샜습니다. 또 샜어요.
자, 고무열이에요.
고무열입니다.
자, 고무열!
고무열! 아하, 옆으로!
옵사이드.
그리고 옵사이드입니다.
진짜 강원 지금 하고 싶은 거 다 되고 있어요.
예.
골이 아닙니다. 집중력이 좀 더 올라와야 될 것 같아요.
코너 감독은 계속해서 피치 위를 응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황문기가 들어갔는데요. 황문기 빠져나왔습니다. 황문기 세 명 사이에서 빼줬어요.
이게 탈압박됐어요.
그리고 조재환의 패스 찬스!
야, 이 터치가! 와, 말도 안 돼요. 이런 터치가 나옵니다.
고무열!
와, 고무열 이거 말이 안 됩니다, 정말.
무열대왕의 부활입니다.
와, 고무열 선수가 퍼터치를 잡아놓는데 터치를 수비수의 몸의 중심 반대로 역동작에 걸리게 놓는 어마어마한 터치가 나왔습니다.
아, 이영 크로스 마크 굴절. 어, 또 고무열 선수에게 향했어요. 고무열이 빠져나왔습니다. 고무열 중앙 선택.
고무열 오늘
고무열, 고무열의 터치.
자신감이 완전히 올라와 있네요.
예, 흘렸고요. 다시 갈 수 있습니다. 조재환이 건네주고 고무열이 돌아섭니다. 그리고 조재환까지. 조재환, 조재환! 잡았습니다. 고무열 선수와 서민우를 빼주는군요. 강원 그리고 고무열 선수 오늘 경기의 영웅입니다. 했습니다. 예, 이렇게 오늘 경기는 끝이 났습니다. 결국 강원에프씨가 고무열 선수의 두 골에 힘입어서 삼 대 영 승리.